아는 게 별로 없어요. <laughs> 진짜 그거는 이제 그냥 팩트이고요. 근데 저는 이제 민주당의 민주주의가 너무 부족하다는 거, 이거는 물론 당원들은 더 절박하게 느끼겠지만 의원들 사이에서도 굉장히 제가 저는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어, 민주당이 민주주의를 기치로 내건 당인데 민주당 안에서 민주주의가 살아서 작동되지 않으면 저는 생명력을 잃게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지금 당원들이 하고 있는 운동도 사실은 당내 민주주의를 회복하기 위한 운동이고, 어, 의원 내에서도 사실은 이, 그 의원들이 당 안에서 원내가 작동되는 방식에서도 저는 개선이 되게 많이 필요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 민주주의, 당내 민주주의, 정당 민주주의를 좀, 어, 이뤄내는 그런 혁신이 되게 절실하고, 어, 그걸 그 해내는 혁신위원장이나 혁신위원회가 만들어진다면 중요한 과제 중에 하나가 이제 그걸 해내는 것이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 걸 당대표님이나 지도부가 고민을 하시지 않을까 싶고요. 이번에 어, 스크래치라고 그렇게 표현하셨는데, 어, 그, 그걸 가지고 너무 이렇게 위축돼가지고, 어, 너무 그, 그러니까 안 하느니만 못한 식의 그런 혁신위원회가 만들어지는 방향으로는 안 갔으면 좋겠다는 게 저 개인적인 바람이고 그렇게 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교육과 관련돼서는 앞으로, 앞으로 진로 이렇게 막 얘기하니까 잘, 저 열심히 교육운동 열심히 할 거고, 안팎, 어디서든 저는 했, 했고요. 사실 교육이야말로 교육 안에서도 이 그 양극화 있잖아요. 우리 아까 경제에 좀 얘기하셨을 때 누구를 위한, 음, 어, 누구의 이익을 지키는 경제 정책인가, 뭐 카드 수수료 문제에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교육이야말로 그 양극화가 아주 극단적으로 지금 최근에 몇 년 사이에 더 많이 일어났어요. 우리 최근에는 다른 식으로 우리가 그 단면을 봤잖아요. 정순신 아들이 그렇게 하고 또 서울대에 들어가고, 요번에 그 핫하게 된 이동관 아들이 그, 그런 짓을 하고 또 그 모든 걸 다 무마시킬 수 있는, 그리고 이제 또 그 스카이의 어디 대학에 들어갔습니다. 이게 이런 식으로 지금 교육 안에 있는 양극화의 문제도 굉장히 심각하다. 그래서 이런 문제를 풀어나가는 교육 평준화 막 이런 얘기하면 굉장히 칠십 년대 뭐 박정희 때 얘기하냐 막 이러면서 지금 막 거품 물고 침 튀기면서 반대하는 사람들은 저는 진짜 어, 그 매의 눈으로 걸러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정말 공평하고 공정한 교육의 기회를 누릴 수 있도록 하고 있냐 이런 점에서 현재 교육제도 전혀 그렇게 하고 있지 못합니다. 그런 부분들을 어, 제대로 할 수 있도록 어, 대한민국 교육의 에, 혜택을 골고루 받을 수 있도록, 그리고 진짜로 교육을 받는, 입시 교육만이 아니고 진짜 어, 교육을 받는, 그래서 그 교육을 다 받고 십이 년 딱 받고 사회에 나갈 때는 민주시민성이 장착돼서 사회에 나갈 수 있는 그런 교육, 그런 교육을 좀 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볼 생각입니다. 네.